2022년을 준비하는 사역부흥회 넷째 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4장 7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봉독해드립니다. 7절 사마리아 여자 한 사람이 물을 기르러 왔음에 예수께서 물을 좀 달라 하시니 8절 이는 제자들이 먹을 것을 사러 그 동네에 들어갔음이러라. 9절 사마리아 여자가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으로서 어찌하여 사마리아 여자인 나에게 물을 달라 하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인과 상종하지 아니함이러라. 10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선물과 또 내게 물 좀 달라 하는 이가 누구인 줄 알았더라면 내가 그에게 구하였을 것이요 그가 생수를 내게 주었으리라. 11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물 기를 그릇도 없고 이 우물은 깊은데 어디서 당신이 그 생수를 얻겠사옵나이까? 12절 우리 조상 야곱이 이 우물을 우리에게 주셨고 또 여기서 자기와 자기 아들들과 짐승이 다 마셨는데 당신이 야곱보다 더 크니이까? 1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 물을 마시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14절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내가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샘물이 되리라. 15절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기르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아멘.
지난 3주 동안 우리는 요한복음 4장을 통해서 교회가 본질적으로 어떤 곳이어야 하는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지상에 세우신 교회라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시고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몸으로 존재하는 교회라면 몇 가지 기본적인 일들이 교회 안에 반드시 일어나야 됩니다. 그 첫 번째가 뭐냐면 교회는 성도들과 이웃들의 갈급함을 해결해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성도들과 이웃들의 그 현실적인 갈급함, 내적인 갈급함, 영적인 갈급함을 해결해 주는 곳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갈증을 해결하기 위해 우물을 찾듯이 성도들과 이웃들이 자신들의 갈급함을 해결하기 위해서 교회를 찾을 때 교회는 최선을 다해서 그 갈급함을 해결해 주어야 됩니다. 둘째로 교회는 누구에게도 차별이 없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차별 없는 사랑을 보여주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교회는 누구나 찾아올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교회는 외모나 재산 혹은 능력으로 사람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떤 사람도 차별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세리, 죄인, 병자, 여자, 아이들, 부자, 가난한 자, 유대인, 사마리아인, 이방인까지 한결같은 태도로 그 사람들을 만나셨고 구원받을 준비가 된 이들, 예수님을 영접하는 이들을 구원하셨습니다. 교회 안팎에서 교회는 어떠한 차별도 엄격하게 거부해야 하고 차별을 없애기 위해서 지불해야 될 대가가 있다면 기꺼이 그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셋째로 교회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곳이어야 합니다. 너무 당연한 이야기지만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지 않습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예수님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수 신앙 공동체는 예수님의 손발이 되어서 예수님과 그 예수님의 뜻을 가시적으로 보여주어야 됩니다. 그런 수고와 헌신을 통해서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되고 자신들이 만난 그 예수를 또 누군가에게 증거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머리 되신 예수님의 몸인 교회 공동체에서 예수님을 만나는 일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땅 위의 가장 비극적인 일이며 교회 공동체의 존재 이유를 상실하게 되는 겁니다. 2022년을 준비하는 사역 부흥의 마지막 날인 오늘 우리는 이 땅에 수많은 교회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물교회가 세워진 이유 또는 목적을 점검하고 기본적인 교회 역할을 회복하는 네 번째 시간, 마지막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마지막 날에 우리가 나누고자 하는 것은 이겁니다. 교회는 능력이 나타나는 곳이어야 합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교회는 능력이 나타나는 곳이다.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여러분, 복면가왕이라는 TV 프로그램 아시지요? 몇 해 전에 그 명절에 특집으로 방송된 뒤에 엄청나게 인기가 많아서 정규 방송으로 이렇게 편성이 되었습니다. 이 프로그램의 구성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마스크로 얼굴을 가린 출연자들이 연예인 심사단과 또 일반인 심사단 앞에서 노래를 부릅니다. 그걸 인기 투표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실력을 겨루고 8강, 4강 결승에 올라가서 그 주에 우승자를 가리게 되는 프로그램입니다. 너무 인기가 많아서 이 프로그램 포맷이 미국으로 수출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기로는 마스크 싱어인가? 싱어 마스크인가? 뭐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방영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스크를 쓰고 계시지만 실력자는 마스크를 쓰고 얼굴을 가려도 그 마스크 너머로 그 실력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어떤 환경에서 노래를 불러도 실력자는 그 노래의 진가, 실력 있는 노래의 진가를 보여줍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은 오랜 세월 다양한 시대, 다양한 사회 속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다양한 사람들에게 알려졌습니다. 인기가 많아서 환영받을 때도 있었고 인기가 없어서 소수의 사람만이 예수님의 존재를 알고 믿었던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틀림이 없는 것은 어떤 환경, 어떤 시대든 예수님을 진심으로 믿고 받아들이는 이들에게는 능력이 나타났다는 사실입니다. 능력이 나타나서 사람들을 변화시키고 지역사회를 변화시키는 일들이, 구원받는 사람이 나타나는 일들이 있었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 이들의 공동체인 교회에는 크게 세 가지 능력이 나타나야 됩니다. 첫째는, 진정한 교회는 예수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거죠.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이시기도 하지요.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살아있는 존재는 반드시 일하고 일의 결과가 나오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특별히 말씀의 주인이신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역사를 주관해 가시는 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에 그 하나님의 말씀 또한 살아서 역사를 합니다. 말씀이 선포되고 믿음으로 받아들여지는 곳에서 놀라운 능력을 발휘하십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 13절 말씀을 우리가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힘이 있어서 어떤 양날칼보다도 더 날카롭습니다. 그래서 사람 속을 꿰뚫어 혼과 영을 갈라내고 관절과 골수를 갈라놓기까지 하며 마음에 품은 생각과 의도를 밝혀냅니다. 하나님 앞에는 아무 피조물도 숨겨진 것이 없고 모든 것이 그의 눈앞에 벌거숭이로 드러나 있습니다. 우리는 그의 앞에 모든 것을 드러내 놓아야 합니다. 이 12절과 13절 사이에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그래서라는 그 결과론적인 관계를 나타내는 관계 접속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12절과 같은 말씀의 능력 때문에 13절에서 하나님 앞에서는 아무 피조물도 숨길 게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예수님과 수가 마을 여인이 대화를 나누고 있는 부분입니다.
수가마을 밖에 있던 우물에서 예수님을 만난 여인에게 예수님께서 특별히 한 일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여인을 향해서 말씀하셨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던 여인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말씀을 받아들이고 깨닫고 인생이 바뀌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여인의 오랜 아픔을 끄집어내서 치료했습니다. 갈급한 영혼에 생수를 주셨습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명과 자유와 기쁨을 여인에게 선사했습니다. 여인이 바뀌었고 사람들을 멀리하고 회피하던 그 심적이고 영적인 열등감에서 벗어나서 사람을 만나러 마을로 들어가 예수님을 소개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게 된 수가마을 사람들도 변했습니다. 믿음을 고백하며 이제 예수를 우리가 따른다고 그들은 선포합니다. 말씀은 말씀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을 바꿉니다. 안 받아들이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사람을 새롭게 합니다. 상처를 도려내고 새 생명을 줍니다. 말씀은 사회를 바꾸고 나라와 시대를 변화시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하던 영국을 변화시켰고 구한말 우리 민족을 새롭게 했고 니느웨를 변화시켜서 구원했습니다. 말씀의 능력을 맛본 사람들은 말씀을 놓지 않습니다. 말씀을 맛보지 못한 사람은 많지만 말씀을 한 번만 맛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시편 1편 2절에서 시인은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시편 119편 103절에서 시인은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얼마나 말씀이 좋으면 꿀보다 더 달다고. 여러분, 이 시편이 쓰여지던 당대에 꿀보다 더 단 재료는 없습니다. 뭐 그때 설탕이 있었겠습니까? 꿀이 제일 단 겁니다. 꿀보다 더 달다. 말씀이 꿀보다 더 달다. 말씀을 받아들이고 말씀의 능력을 경험한 사람들의 고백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야 진정한 교회입니다. 둘째로, 진정한 교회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예수님께서 자기를 메시아, 곧 그리스도로 소개한 이후에 여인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지 않습니다. 음식을 구하러 마을로 들어갔던 제자들이 돌아오면서 예수님과 여인의 대화가 중단되었습니다. 대화는 계속되고 있었지만 우리는 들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제자들을 딱 비추면서 여인의 모습을 의도적으로 감추었습니다. 그러나 그 길지 않은 시간에 여인이 변했습니다. 속사람이 변했습니다. 감격과 기쁨이 넘쳐나서 여인이 물동이도 내버려둔 채 마을로 달려가서 예수님을 증거했다고 기록합니다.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는 모르지만 여인은 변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사람을 깨닫게 합니다. 그러나 깨닫는 것에서 그치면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깨닫는 상태에서 머물러 버린 수천, 수만, 수십만의 변화되지 않은 성도들이 한국교회에 넘쳐납니다. 예수님의 능력은 성령을 통해서 발현이 됩니다. 성령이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사람을 바꿉니다. 말씀을 받아들이는 이들에게 성령이 역사하셔서 새 사람 되게 하십니다. 여인은 성경이 감추고 있는 그 시간에 성령을 경험한 겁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성령은 비공개적으로 일하셨기 때문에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얼마 되지 않아서 성령은 공개적으로 그 실체를 드러내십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뒤에 예루살렘에서 성도들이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 다락방에 모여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성령이 공개적으로 임하셨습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 우리 같이 읽도록 합니다. 시작. 오순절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이 성령의 역사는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받아들여지는 곳에서 끊임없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났고 지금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곳에는 방언뿐만 아니라 질병이 치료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교회와 마을이 새롭게 되고 죄인이 회개하는 능력이 나타났습니다.
오늘도 진정한 교회에서는 성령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성령의 능력을 사모하고 인정하는 곳에서 성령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러나 성령과 성령의 능력을 부정하는 곳에서는 안타깝지만 그 능력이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런 곳에서는 삶의 변화도 세상의 변화도 일어나지 않지요. 셋째로 진정한 교회는 경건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다시, 경건의 능력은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맛본 사람들은 성령의 능력을 경험합니다. 인생을 개조시키시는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나면 이제 삶이 바뀌기 시작합니다. 성령의 인도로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성령으로 인해 변화되어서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 안에 있는 사람들의 성품과 삶은 하나님을 닮게 되고 경건해집니다. 더러운 것을 멀리합니다. 피를 흘려도 죄와 싸우기를 멈추지 않습니다. 넘어지고 죄를 지어도 다시 회개하고 얼른 하나님의 옆자리로 돌아옵니다. 하루에 70번씩 7번이라도 넘어지고 또 돌아옵니다. 그렇게 살고자 힘쓰고 노력하는 이들에게 경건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경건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경건의 능력입니다. 경건의 능력은 일상 가운데 성령의 열매를 추구하고 실현하는 능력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우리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잘 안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어떠한 희생이라도 치르고자 하는 사람들, 경건한 삶을 살고자 노력하는 사람들만 가능합니다. 저절로 되지 않습니다. 교회를 다녀도 하나님의 말씀의 맛을 보아도 경건의 능력이 없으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삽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지요.
디모데후서 3장 1절부터 5절까지 말씀, 길지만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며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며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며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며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하는 것보다 더하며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은 부인하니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세속적인 삶에서 돌아서라고 하십니다. 그런 삶에서 돌아서서 하나님을 닮고자 하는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결단하고 노력을 아끼지 않는 이들을 성령이 도우십니다. 교회를 다니면 경건한 모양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배도 드리고 기도도 하고 헌금도 하고 봉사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만으로 경건의 능력이 나타나지는 않습니다. 예수님과 친밀한 관계를 유지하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사람은 예수님의 성품을 본받고 배우게 됩니다. 부부가 같이 살면 서로 닮는다고 하지요. 예수님과 동행하며 예수님의 성품을 보게 되지만 예수님의 성품을 내 것으로 만들고자 하는 결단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성품, 성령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세속적인 것, 정욕과 욕심을 포기하는 결단이 있어야 된다는 말입니다. 원래 착하고 순한 성격을 가진 분들이 있습니다. 훌륭하지요. 좋은 겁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충분하지는 않습니다. 성령의 도움과 인도를 따라서 예수님을 닮고자 하는 결단과 의지와 노력의 결과로 나타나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진정한 교회는 경건의 능력이 성령의 열매로 나타납니다. 여러분, 성령의 열매를 얻기 위해 경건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신실한 성도들이 무엇을 했는지 아십니까? 성령의 열매를 언급했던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을 우리가 좀 전에 읽었습니다만 바로 그 다음 절 갈라디아서 5장 24절에 보시면 성도들이 성령의 열매를 얻기 위해서 무엇을 했는지가 나옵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성령의 열매를 얻으려면 자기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는 과정, 앞에 결단이라고 말씀드린 그 과정이 필요합니다. 내 의지대로 살고자 하는, 내 인생의 주인 되고자 하는 그 마음을, 그 안에 있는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려는 노력이 있어야 성령의 열매가 맺힌다는 겁니다. 말씀의 능력, 성령의 능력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안에 능력이 나타나려면 성도들이 예수님께 자기를 맡길 수 있는 결단과 말씀에 대한 순종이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능력이 부족해서, 예수님이 능력이 부족해서, 성령이 능력이 부족해서 사람의 도움을 받으려고 하는 게 아닙니다. 전에도 말씀드렸고 앞으로 또 말씀드리겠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기를 원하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십니다. 그래서 제자를 세웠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받아들이고 따르고자 하는 이들을 통해서 능력으로 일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여러 말씀으로 우물가 여인의 삶을 뒤집어 놓으시자 예수님께 아무것도 감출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 여인은 자기도 모르게 성령에 이끌려서 메시아를 언급합니다. 요한복음 4장 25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자가 이르되 메시아 곧 그리스도라 하는 이가 오실 줄을 내가 아노니 그가 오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리이다. 메시아가 오셔서 깨닫게 하시면 이 여인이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입니까? 이 여인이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알려주면 잘 따라가겠다는 얘기입니다. 잘 순종하겠다는 얘기입니다. 메시아가 오셔서 진정한 예배가 뭔지, 진정한 하나님의 백성의 삶이 어떤 삶인지 알려주시면 잘 따라가겠다는 표현입니다. 그렇게 순종의 준비가 된 여인에게 성경은 나타내지 않지만 성령이 임하셨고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증거자가 되었습니다. 숫자가 적고 교회 규모가 작아도 괜찮습니다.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결단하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역사를 만들어 가십니다. 언제나 하나님은 소수의 헌신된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셨습니다. 교회가 100명, 1000명, 10,000명의 성도가 있어도 그 중에서 정말로 일하는 사람들은 몇 명 되지 않습니다. 요나 한 사람을 통해서 앗수르 제국의 니느웨가 멸망을 피하고 구원받았지요. 바울 한 사람을 통해서 지중해 연안의 수많은 도시들이 예수의 복음을 듣고 교회가 세워지고 구원을 경험했습니다.
바울의 헌신과 고백을 같이 봅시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이게 바울의 결단이고 고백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바울은 예수님을 만나는 순간 자기도 예수님의 십자가에 같이 죽었다고 얘기합니다. 이제 자기가 죽었으니까 내 거, 내 욕심 채울 게 없다는 겁니다. 다 비우고 버렸다는 겁니다. 자기는 죽고 예수님만 살아있다고 고백합니다. 그 결단과 고백 속에 하나님께서 능력을 나타내신 겁니다. 교회가 참 교회, 진정한 교회 되려면 교회에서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려면 바울과 같이 헌신하는 사람들이 있어야 합니다. 돌덩이를 깨뜨리고 굴을 파는 데 사용하는 다이너마이트는 평소에는 그냥 작은 나무 막대기 같습니다. 아무런 힘도 없어 보입니다. 던져도 아무 일도 생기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다이너마이트에 붙어있는 저 도화선에 불을 붙이면 곧 그 다이너마이트는 감추고 있던 능력을 드러내면서 지축을 흔들고 산만한 바위를 깨뜨리고 굴을 파고 건물을 무너뜨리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우리 예수님의 능력은 이 다이너마이트와 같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는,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하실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기다리십니다. 자기를 태워서 예수님의 능력의 도화선이 될 사람, 도화선이 될 교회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그런 사람, 그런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는 21세기에도 상상을 초월하는 능력을 나타내시며 세상을 변화시키시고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우물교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도화선이 되면 좋겠습니다. 우물교회가 예수님의 능력을 세상에 보여주는 도화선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먼저 예수님의 능력을 맛보아야 합니다. 경험해 봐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를 태워서, 나를 태워서 예수님의 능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겁니다. 우물교회와 성도들이 예수님의 말씀의 능력과 성령의 능력을 경험하고 성령의 열매를 일상 가운데 맺으면서 세상에 예수님의 능력을 드러내는 도화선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하나님의 축복과 구원의 통로가 되는 귀한 믿음의 공동체가 되기를, 그런 능력이 2022년도에 이 우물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